저는 30대 주부입니다. 결혼 전까지는 회사를 다니다가 임신을 하고 난 뒤 회사를 그만뒀어요. 평소 몸이 많이 약한 편이었는데 임신을 하고 건강이 더욱 안 좋아졌거든요. 시부모님과 남편은 그런 제 걱정을 많이 했고 어느 날 시어머님이 저를 부르시더니 건강이 우선 아니겠니? 네가 그동안 회사 다닌 건 많이 아깝겠지만 우리 생각에는 네가 회사를 그만뒀으면 좋겠구나. 너 얼굴색이 너무 안 좋구나. 그러니까 잘 생각해보렴. 시어머님이 조심스레 말했어요. 네, 어머님. 저도 조금 아쉽긴 한데 지금은 아이가 먼저니까 그렇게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죄송해요. 몸이 이 모양이라 걱정만 끼쳐드리네요. 라며 제가 시어머님의 눈치를 살피며 말했어요. 그게 왜 죄송한 거야? 우린 오히려 네가 회사를 그만두게 되면 속상해할까 봐 그게 걱정인데 시어머님이 말했는데 옆에서 우리의 대화를 듣던 시누이가 언니, 그러니까 평소에 운동도 하고 그랬어야죠. 아니, 운동을 얼마나 안 했으면 그 정도로 힘들다고 그러는 거예요? 라며 저를 한심하다는 듯이 바라봤어요. 시누이는 항상 그런 식으로 저를 힘들게 하곤 했어요. 우리 시부모님은 참 좋은 분들이셨는데 시누이만은 유난히도 저를 싫어했거든요. 매사 모든 것에 꼬투리를 잡을 정도였으니까요. 특히나 저를 무슨 몸종 부리듯이 그렇게 하기도 했는데요. 우리는 결혼하고 시댁 근처에 살았기에 자주 왕래를 하고 있었어요. 우리 친정은 지방이었기에 시댁에 더 자주 가곤 했었는데 좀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시부모님이 좋은 분들이셔서 더 자주 갔던 것도 있었어요. 그런데 시댁에 시누이가 있다는 것이 가장 큰 문제였는데요. 어느 날 제가 어머님, 우리 지금 갈게요 라고 미리 연락을 하고 출발을 하면 옆에 있던 시누이가 득달같이 제게 전화를 해서는 언니, 지금 집에 온다면서요? 네, 지금 출발하려고요. 잘 됐네. 그럼 올 때 우리 동네 케이크 전문점 있잖아요. 거기서 케이크 좀 사다 주세요. 케이크요? 아, 알겠어요. 근데 어떤 케이크로 사갈까요? 언니는 눈치도 진짜 없다. 어떤 케이크는 어떤 케이크겠어요? 내가 맨날 먹는 케이크 있잖아요. 딱 하면 눈치채야지. 참 답답하네요. 제게 핀잔을 주곤 했는데 사실 시누이의 변덕이 죽을 듯 했기에 제 입장에서는 당연히 물어볼 수밖에 없었어요. 그렇게 시댁에 도착하면 치즈케이크 사왔어요? 라며 시누이가 제 손에 있는 케이크를 낚아채기 바빴고요. 옆에서 그 모습을 지켜보던 시어머님이 뭐야, 너 또 언니한테 심부름 시켰어? 너 왜 자꾸 언니한테 그런 걸 시켜? 너 자꾸 그러면 내가 아빠한테 다 말할 테니까 알아서 해. 라며 시누이를 노려봤지만 내가 뭘 어쨌다고, 오는 길에 사오라고 했던 것뿐이잖아. 시누이가 입을 삐죽거리며 방으로 들어가 버리곤 했어요. 그러고 나면 시어머님은 얘야, 미안하구나. 아직 철이 없어서 저러는구나. 내가 한번 홍군형을 내주마. 라며 제 눈치를 보셨고, 아니에요 어머님. 어차피 오는 길이어서 괜찮아요. 시어머님이 항상 미안해하셨기에 그냥 참고 견뎌냈던 것 같아요. 그렇게 시댁에 갈 때마다 시누이는 제게 이것저것 시켜대기 시작했는데 시누이 방으로 물 가져와라, 아이스크림 가져와라, 라면 끓여와라, 라면 물이 많네 적네라며 마치 하인 부리듯 부려대는 건 아무것도 아니었어요. 그리고 그러한 것은 시부모님이 없을 때 더욱 심하곤 했답니다. 그러다가 어느 날은 결국 일이 터져버렸는데요. 좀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임신을 하고 난 뒤 몸이 좋지 않아 회사를 간두고 집에 있었는데 몸이 많이 붓기도 했고 여러 가지로 힘든 상황이었기에 혹시나 싶어 집에 누워있는 날이 많았어요. 의사 선생님이 절대 무리하지 말라고 했었거든요. 그날도 몸이 많이 부어서 집에 누워 있었는데 시누이에게 연락이 왔어요. 언니, 뭐예요? 저요? 몸이 많이 부어서 잠시 누워 있었어요. 임신을 하게 되니까 몸이 제 몸 같지가 않네요. 에이, 이제 6개월인데 뭘 그렇게 호들갑을 떨어대요? 제가 아는 사람 얘기 들어보니 막 운동도 하고 해야 순산한다고 하던데 하루 종일 그렇게 누워만 있으면 어떡해요? 잘 됐네요. 지금 우리 집으로 와요. 네? 지금이요? 아가씨, 제가 지금 몸이 많이 안 좋아서 그런데 오늘은 그냥 집에 있을게요. 정말 몸이 안 좋아서 그래요. 라며 제가 다시 거절을 했어요. 사실 시누이는 다니던 회사를 그만둔 채 집에서 온라인으로 무슨 사업을 한다는데 그 사업이 잘 되고 있는지는 아무도 모르고 있었고요. 제가 보기엔 그냥 백수 같아 보였는데 한나절 자고 일어나서는 밥 먹고 게임하고 종일 그랬으니까요. 암튼 제가 거절을 했음에도 시누이는 포기하지 않은 채 빨리 와요. 계속 누워만 있으면 안 된다니까요. 같이 밥 먹으러 가요. 집에 엄마도 없어서 뭐 먹을 것도 없단 말이에요. 저기 아가씨, 그냥 시켜 먹으면 안 될까요? 제가 오늘따라 몸이 더 안 좋아서 그래요. 라며 제가 다시 한번 정중하게 거절을 했어요. 그런 제 말에 시누이가 짜증을 내며 전화를 끊었는데 시간이 얼마나 지났을까요? 잠시 후에 초인종 소리가 들려왔고 제가 몸을 일으켜서 누군지 확인하기 위해 거실로 나갔는데 밖에 시누이가 와 있었어요. 그렇게 제가 문을 열어줬고 집에 들어서자마자 시누이가 그러지 말고 같이 밥 먹으러 가요. 거기 샤브샤브집 있잖아요. 거기 가요. 라며 제 손을 잡아 끌었어요. 아가씨, 제가 분명히 말했잖아요. 지금 몸이 좋지 않다고요. 그럴수록 더 운동을 해야 한다니까요. 라며 시누이가 제 손을 잡아 끌었고 저는 정말 얼떨결에 따라 나섰는데요. 문제는 시누이가 우리 음식점까지 걸어가요. 얼마 걸리지도 않잖아요?
거기 가려면 30분 이상 걸어가야 하는데 그냥 이 근처에서 아무거나 먹어요. 저 지금 힘들어서 30분씩 못 걸어요. 라며 제가 말을 했지만 언니, 만삭도 아니고 뭐가 그렇게 힘들어요? 그냥 운동한다는 생각으로 걸어요. 라며 다시 제 손을 잡아 끌었어요. 그렇게 저는 울며 겨자 먹기로 걷기 시작했는데 그날따라 몸이 정말 안 좋았던지라 집을 나선 지 한 15분쯤이 지나자 온몸에 식은땀이 흐르기 시작했고 잠시 후에 저도 모르게 길 한복판에 주저앉고 말았어요. 하지만 그 와중에도 시누이는 아니 얼마나 걸었다고 힘들다고 이러는 거예요. 거봐요. 언니가 평소에 운동을 안 하니까 이러는 거라고요. 빨리 일어나요. 라며 신경질적으로 저를 일으켜 세우려고 했지만 그날따라 다리에 힘이 풀려서 도저히 일어날 수가 없었어요. 아가씨, 저 정말 힘들어서 그런데 택시 좀 잡아줘요. 집에 가봐야 할 것 같아요. 라며 제가 거친 숨을 몰아쉬며 말을 하고 있었는데 우리 옆을 지나가던 한 아주머니가 어머, 괜찮아요? 얼굴이 허연데 어디 아픈 거 아니에요? 라며 저를 부축하다가 아가씨를 보며 저기 혹시 임산부 아니에요? 낯빛이 안 좋은데 빨리 병원 데리고 가봐요. 내가 간호사로 일하고 있어서 딱 보면 알거든요. 이러다 큰일 나요. 라고 말을 했고 그 아주머니의 말에 그제서야 시누이의 얼굴 표정이 굳어졌는데요. 시누이가 급히 택시를 잡았고 우리는 제가 다니는 산부인과로 갔어요. 저를 진료하던 의사가 하는 말이 큰일 날 뻔했어요. 아마도 오늘 몸이 계속 안 좋았을 텐데 왜 무리를 했어요? 라며 제게 물었어요. 그 말을 듣던 순간 제 눈에서 갑자기 눈물이 터져 나왔는데 바보같이 왜 딱 잘라서 거절을 못했을까 하는 생각만 들었거든요. 결국 제가 병원에 있다는 소식을 듣고 시부모님과 남편이 불이 나게 병원으로 쫓아왔고 자초지종을 듣게 된 시아버님이 이게 진짜 하다 하다 별짓을 다 하고 있어. 너 우리가 몇 번을 말했어. 네 언니 힘들게 하지 말라고. 이러다 우리 손주 잘못됐으면 어쩔 뻔했어. 라며 병원이 떠내려가라 소리를 지르셨어요. 아니, 나는 그냥 밥이나 한 끼 같이 먹으려고 했지. 이렇게 될 줄 알았나? 이런 정신 나간 기집애를 봤나? 내가 그동안 참자 참자 하니까 그여 큰 일을 내는구만. 너 잘 들어. 다시 한번 네 새언니한테 연락하기만 해봐. 그땐 아주 그냥 내가 요절을 내버릴 거니까. 라며 시누이를 노려봤고 시누이는 그저 어쩔 줄을 몰라 했어요. 그렇게 시부모님께 호되게 당한 시누이는 그 뒤 조용해졌는데요. 호되게 당한 것도 당한 건데 시아버님이 시누이에게 시아버님의 친구분 아들을 소개시켜줘서 연애하느라 바빠졌거든요. 시아버님의 말씀에 따르면 어느 날 친구분과 술을 드시다가 서로의 자녀들을 연결해주자고 농담으로 말했던 것을 시작으로 시누이가 정말로 그 사람을 소개받게 되었는데요. 소개받은 남자, 그러니까 지금은 결혼을 했으니까 고모부죠. 고모부가 마음에 들었던지 하루가 멀다 하고 만나러 다니기 바빴어요.
그러더니 만난 지 1년이 넘어갈 무렵 둘의 결혼 소식이 들려왔고 집안끼리도 다 아는 사이였기에 더욱 빠르게 결혼식이 진행되었어요. 사실 시누이의 결혼 소식에 제가 제일 기쁠 수밖에 없었는데요. 이제는 자주 얼굴 볼 일이 없어서 다행이다 싶을 정도였으니까요. 그렇게 시누이는 결혼을 했고 시댁에서 1시간가량 떨어진 곳에 신혼집을 구해서 살게 되었어요. 그런데 결혼하고 얼마 뒤부터 시누이가 울며불며 시어머님에게 전화를 해대기 시작했는데요. 이유는 결혼한 고모부의 누나가 시누이를 그렇게 힘들게 한다는 이야기였는데 뭐 시댁에 행사가 있어서 가게 되면 손 하나 까딱하지 않고 시누이만 부려먹는다 뭐 그런 이야기들이었어요. 우리 부부가 시댁에 간 어느 날 시어머님과 시누이가 통화를 하는 내용을 들을 수가 있었는데요. 시누이의 말을 듣던 시어머님이 딸, 원래 올케가 있으면 시누이들은 집에서 일 같은 거 절대 하면 안 되는 거잖니? 너도 그동안 네 새언니를 막 부려먹었었잖아. 라는 말을 하시는 게 아니겠습니까? 시어머님이 그렇게 말하고 나면 시누이가 뭐라고 소리를 지르는 듯 했지만 너도 네 새언니한테 맨날 심부름 시켜먹고 그랬잖아. 근데 그게 뭐가 불만이라는 거야? 어쩜 우리나라 시누이들은 하는 짓이 그렇게 한결같을 수가 있을까? 어디서 그런 교육이라도 시키나? 네 새언니도 네가 꼬장 부릴 때마다 다 참았잖니? 그러니까 너도 잘 참아봐. 사실 황서방이 성격 좋지, 학벌 좋지, 직업 좋지. 거기다 그 집 돈도 많은 집안인데 네가 어디 가서 황서방 같은 사람을 만나겠니? 그러니까 네 새언니가 너한테 당하면서 그냥 꾹 참은 것처럼 너도 꾹 참아봐. 시어머니는 아주 대놓고 시누이를 놀려대고 있었고 시어머님의 말에 화가 났던 것인지 시누이가 전화를 확 끊어버렸는데요. 통화 내용을 듣고 있던 제가 어머님, 아가씨 지금 힘들 텐데 왜 그러셨어요? 라며 울상을 지을 정도였어요. 하지만 시어머님은 힘들긴 뭐가 힘들어. 지가 한 거 똑같이 되돌려받고 있구만. 그러니까 살면서 다른 사람 맘 아프게 하면 절대 안 되는 거야. 나중에 그대로 돌려받기 마련이야. 라며 시어머님이 한숨까지 내쉬었어요. 엄마, 그래도 엄마 딸인데 너무 냉정한 거 아니야? 전화 오면 잘 위로해줘. 엄마까지 그러면 어떡해? 라며 남편이 시어머님에게 말을 하기도 했지만 어찌된 일인지 시어머님은 들은 척도 하지 않았어요. 그러다 보니 어느 날부터 시누이가 저한테 전화를 하기 시작했는데요. 제가 전화를 받기만 하면 고모부 누님의 헌담을 하기 바빴고 정말 속이 상하긴 했던 모양인지 눈물까지 흘리는 날도 많았어요. 사실 저도 다 겪었던 일이었기에 그 심정이 이해도 되면서 또 한편으로는 그러니까 심보를 곱게 썼어야지 라는 생각이 들기도 했는데요. 저도 사람이었기에 그동안 시누이가 제게 했던 행동들이 고스란히 떠올랐거든요. 그렇게 시누이는 결혼 후 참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었는데 어느 날 시댁에 갔다가 충격적인 사실을 듣고 말았답니다.
우리 아들이 태어난 뒤 주말이면 시댁에 자주 가서 자고 오곤 했어요. 첫 손주이다 보니 시부모님이 우리 아들을 워낙 예뻐하기도 했고 시댁에 가면 시부모님이 우리 아들을 돌봐주시니 제 입장에서는 잠시나마 쉴 수 있었으니까요. 그 주 토요일 아침 일찍 시댁으로 출발을 했고 시부모님과 음식도 해먹으며 즐거운 시간을 보낸 뒤 밤늦게 잠이 들었어요. 그리고 다음날 늦잠을 자고 일어난 저는 화장실을 가기 위해 조용히 화장실로 향하고 있었는데요. 시부모님도 늦게 일어나신 것인지 식탁에 앉아 우리 아들과 함께 간단하게 식사를 하고 계셨어요. 그런데 제가 화장실로 들어서려던 순간 시어머니께서 여보, 미연이 말이에요. 이 정도면 된 거 아니에요? 라는 말을 꺼냈어요. 그 말에 저도 모르게 발걸음을 멈춘 채 두 분의 대화를 엿듣게 되었는데요. 한참 더 호되게 혼나봐야 해. 예쁘다 예쁘다 했더니 아주 버르장머리가 없어. 당신 그때 일 잊었어? 그것 때문에 우리 며느리가 병원 실려갔었잖아. 내가 그때 생각만 하면 아직도 아찔하다니까. 그때 잘못됐으면 이렇게 예쁜 우리 손주 얼굴도 못 볼 뻔했잖아. 라며 시아버님이 말씀하셨어요. 그렇긴 하죠. 그때 생각만 하면 내가 그냥 피가 거꾸로 솟는다니까요. 이제 정신 좀 차린 것 같은데 좀 살살 하라고 해요. 그래도 하나밖에 없는 딸인데 울며 불며 전화에 대면 마음 아파서 못 보겠어요. 알았어. 내가 한번 말하리다. 그러니까 당신은 입조심이나 해. 라며 시아버님이 시어머님에게 당부하고 있었어요. 그런 시부모님의 대화를 듣던 제가 두 분이 앉아 계신 식탁으로 걸어갔는데요. 제 모습을 본 시어머님이 저를 보며 깜짝 놀란 채 들고 있던 식빵을 떨어뜨렸어요. 일어났니? 언제 일어난 거야? 아침 먹어야지. 안 꺼라. 시어머님이 당황한 채 말을 하고 있었어요. 어머님, 저 다 들었는데 지금 이게 무슨 말씀이세요? 라며 제가 두 분을 번갈아가며 바라봤어요. 어? 뭘 말하는 거니? 라며 시아버님이 시치미를 뗐지만 방금 두 분이서 하신 말씀이요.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라며 제가 놀라서 물었고 제 말에 두 분이 어쩔 줄을 몰라 했는데요. 곧 두 분이 그런 제게 깜짝 놀랄 만한 말을 해주셨답니다. 그러니까 고모부가 시아버님의 친한 친구분의 아들이었으니 양쪽 어른들이 서로 잘 알고 있는 사이였어요. 그러고 보니 좀 이상하긴 했는데요. 서로 그렇게 잘 알던 사이인데 시누이에게 왜 그렇게 못되게 할까 싶기도 했거든요. 시부모님의 말씀은 이랬어요. 시누이가 제게 하도 못되게 구니까 고모부의 아버지, 그러니까 시누이의 시아버님에게 시누이가 제게 했던 대로 똑같이 하라고 시켰다는 거죠. 두 분은 아마도 시누이가 스스로 깨우치길 바랐던 것 같아요. 근데 고모부의 누님이 대학 때 연극 동아리에 있어서 사돈 어르신이 부탁한 대로 마치 연극을 하듯 시누이가 저한테 했던 대로 똑같이 연기를 했다는데요.
그런데 연기를 어찌나 잘하던지 마치 실제 모습 같았다고 합니다. 그동안 우리 시부모님이 시누이를 바꾸기 위해 불같이 화를 내기도 했고 또 어느 날은 타이르기도 했지만 쉽게 변하지 않았으니까요. 그래서 한번 똑같이 겪어보길 바라셨던 것 같았어요. 그 말을 듣고 제가 아무리 그래도 어떻게 그렇게까지 하실 수가 있어요? 라며 놀란 채 입을 딱 벌리고 말았답니다. 자식이 올바른 길로 가게 만드는 게 부모의 역할 아니겠냐? 어느 부모가 자식이 귀하지 않겠냐마는 귀한 자식일수록 가르쳐야 할 것 같았다. 너도 알다시피 네 시누이가 누뚱이 아니더냐? 지금껏 애지중지 키우다 보니 우리가 너무 아나무인으로 키웠더구나. 그동안은 우리도 그냥 예쁘다 예쁘다 하고 있었는데 너한테 하는 거 보면서 우리도 참 많이 놀랐단다. 그래서 몇 번 앉혀놓고 알아듣게 타이르기도 해봤는데 쉽사리 바뀌지가 않더구나. 내 자식 귀하면 남의 자식도 귀하기 마련인데 너한테 그리하면 안 되는 거 아니겠냐? 우리로서는 그 방법밖에 없었다. 그나마 그쪽 집안과 우리가 잘 아는 사이이다 보니 협조가 잘 된 편이지. 라며 시아버님이 멋쩍게 웃으셨어요. 아니, 아무리 그래도 어떻게 그런 생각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럼 고모부 누님께서 일부러 더 그랬단 말인 거네요? 제가 깜짝 놀라 물었는데요. 그렇지. 아마도 네 시누이가 너한테 하듯이 똑같이 했을 거야. 거기다 대학 때 연극을 했던 애라 네 시누이가 아주 죽을 맛이었을 거야. 맙소사, 아가씨 저한테 맨날 울고불고 전화오고 난리도 아니었어요. 이제는 웬만큼 깨달은 것 같은데 그만하셔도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얼마 전엔 저한테 사과까지 하시던데요. 라며 제가 급히 말을 꺼냈어요. 그렇지 않아도 내가 그쪽에 전화하려고 했다. 요즘 들어 풀이 많이 죽어있더구나. 그 정도 했으면 정신 차렸겠지. 시아버님이 여전히 덤덤한 표정으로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그런 시부모님을 가만히 보고 있노라니 대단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제가 듣기로 대부분 이런 경우에 며느리보다 딸 편을 들기 마련이라던데 두 분의 현명하신 생각에 그저 감사한 마음이 가득했답니다. 그 뒤 시부모님의 바람대로 시누이는 정말 많이 좋아졌는데요. 어느 날 가족끼리 식사를 하러 간 자리에서 제가 우리 아들 때문에 밥도 잘 못 먹은 채 분주하게 움직이고 있었는데요. 그런 저를 보던 시누이가 갑자기 언니, 제가 성준이 볼 테니까 언니 식사하세요. 라고 말하더니 음식점 직원을 보며 저기요, 여기 갈비 2인분 더 주세요. 라고 말하는 게 아니겠습니까? 그 모습에 제가 아니에요, 아가씨. 괜찮으니까 식사 마저 하세요. 라며 거절했지만 시누이는 한사코 우리 아들을 데리고 밖으로 나가면서 언니, 천천히 먹고 나와요. 우린 밖에 나가서 산책 좀 하고 있을게요. 라며 고모부와 함께 우리 아들을 데리고 나갔어요. 그 모습에 저도 모르게 눈물이 왈칵 쏟아지고 말았는데요.
변해도 너무나 변해버린 아가씨의 말과 행동에 큰 감동을 받을 수밖에 없었어요. 그런 아가씨의 모습에 시부모님도 많이 놀란 표정이었는데 역시 그 방법이 제대로 통했나 보구만. 암 그래야 하고 말고 조금만 서로의 입장에서 생각하면 힘들 거 하나 없는 거야. 라며 시아버님이 큰 소리로 웃으셨으니까요. 그렇게 식사를 끝내고 집에 돌아온 시아버님이 모두가 앉은 자리에서 아무리 가족이라고 해도 서로에 대한 기본적인 예의는 지켜야 하는 거야. 하물며 시누이와 올케 사이에는 더 그래야 하는 거야. 물론 그렇다고 해서 막 남이다 그런 말이 아니야. 서로 감정 상하게 하면 안 된다 그 말이야. 올케도 시누이한테 똑같이 해야 하는 거고 말이야. 그러면 올케랑 시누이 갈등 이런 게 있을 수가 없겠지. 그렇지 않기 때문에 늘 끊임없이 문제가 생기는 거고 결국에는 인연을 끊고 산다 만다 왼수보다 못한 사이가 되는 거지. 이제 가족이 되었는데 서로 잘 지내면 좋지 않겠느냐 그 말이야. 라며 시아버님이 우리 모두를 둘러보셨어요. 그리고 그런 시아버님의 말씀을 듣고 있던 시누이가 언니, 제가 생각해보니 그동안 잘못한 게 참 많더라고요. 언니한테 다시 한번 사과할게요. 사실 지금껏 우리 집에서 다들 저만 예뻐해줬는데 어느 날부터 언니한테 모든 관심이 가는 것이 싫어서 더 심술을 부렸던 것 같아요. 정말 죄송했어요. 앞으로는 철없이 행동하지 않을게요. 라며 눈물까지 글썽이며 사과했어요. 아니에요, 아가씨. 저도 요즘 아가씨가 저한테 맘 써주는 게 너무 좋아서 옛날 일은 하나도 생각나지 않을 정도예요. 그러니까 이제부터는 그런 생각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우리 앞으로 잘 지내면 되잖아요. 아가씨가 이렇게 먼저 손을 내밀어줘서 정말 감사해요. 라며 아가씨의 손을 꼭 잡았고 우리 둘은 그렇게 더 가까워졌답니다. 이번 일을 겪으면서 시부모님의 현명한 생각에 많이 놀라고 감사한 마음뿐이었는데요. 저도 앞으로 우리 시부모님 같은 현명한 사람이 되도록 노력해야겠습니다. 아버님, 어머님, 항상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아가씨도 노력해줘서 감사드리고 저도 더욱 노력할게요. 우리 가족 항상 사랑합니다.